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기 전에 국민 교육 현장을 한번 되새겨서 왜 윤석열 대통령님 의 비상대응을 왜 하셨는지 되새기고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국민 교육 현장 우리는 민족 중회의 역사적 사명 띠고이 땅에 태어났다 우리의 초상 빛날. 오늘, 오늘의 대설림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명에 이바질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한국과 지수를 배우고 있으며, 탁월한 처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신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농들과 실질을 숭상하경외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계의전통을 이어받아 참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도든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역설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발전에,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정신을 드높인다. 반국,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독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 세계의 이상을 실현한는 기반이다. 길이 후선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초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경지를 주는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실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